안녕하세요, 사자자의 저주입니다. 예, POLYTOPIA가 이상, 이상하게, 이상해져서 더 일단 플레이할 겁니다. 폴리, POLYTOPIA가 많이 이상해졌지만 말이죠. 일단 플레이해야겠어요. 인구! 좋았어, 인구. 인구가 는다는 건 매우 좋은 상황이야. 아, 야닥! 쟤 진짜 빠른 놈인데. 쟤 진짜 빠른 놈인데 어쩌지? 아, 그래. 철 재련으로 검사를 만들면 되겠다. 쟤 진짜 빠른 놈인데 어쩌지? 어, 키쿠네. 아, 유적! 아니야, 괜찮아. 나 유적 두 개잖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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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도시놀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안 노리네? 떼치. 일단 기마수 연구하고 이렇게 칼빵을 칩니다. 유, 유목 부족. 사실 유목 부족이라고는 하지만 진짜 유목 부족인 놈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유적에 짱 박혀있는 멍청이에 불과하지. 오 젠장. 오 젠장. 충각선. 이거 쓸데없이 강해요. 쓸데없이 강해. 공격과 방어력이 전부 삼이라잖아. 아니, 쓸데없이 검사급으로 강해진다니까. 쓸데없이 강해졌어. 하여간. 그리고 도로. 다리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 다리는 어떻게 만든 거야 대체? 뭐야?
아, 맞다. 이거 해놨어야지. 과일수확. 아, 도로 진짜 쓸데없이 비싸네. 이렇게 쓸데없이 비싸서야. 으, 도로가 쓸데없이 비싸졌어. 아, 뭐야! 지금은 비합리한적인. 이게 마, 이게 맞냐? 이러니 어떻게 쓰레기 게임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상, 어떻게 업데이트가 이게 정상적이야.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업데이트냐고. 응? 생각 좀 해봐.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업데이트인데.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업데이트야. 번영의 공원에 딱 찍어서 일단 이거 만들어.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상 업데이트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 아이씨, 도로 쓸데없이 비싸네. 다리는 대체 어떻게. 그리고 물고기가 이제서야 보여. 아우, 파, 진짜 이상한 게임이야. 그리고 다리는 영토 밖에서도 건설할 수 있다고, 있, 있다는 거니까, 영, 분명히 영토 안에서도 건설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왜 영토 안에서는 건설을 못하는 거니, 우리요? 아니, 원래 물고기가 빈 땅에 항구를 만들기 당연한 거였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리고 항구를 만들어봐? 그럼 진짜 약한 배가 나와서 돼지 싶다? 참 이상하지? POLYTOPIA 이, 업데이트가 참 이상해졌어. 정말로 이상해졌다고. 업데이트 하나하나가 다. 오지마. 뭔데 이건. 정말 업데이트가 이상하게 되었어요. 정작 여기는 왜 만, 아니, 아니 저게 왜 다리를 못 만들고, 고, 왜 여기 왜 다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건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게임이 진짜 정상이 아니야.
게다가 이 전함은 반격도 못해요. 하여간 약이 빠져서는. 여기는 대체 왜 다리를 만들 수 있는 거지? 왜 저기는 다리를 못 만들고 왜 여기도 다리를 못 만들고? 아, 대체 다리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뭐야? 이 게임 대체 뭐야? 왜 이렇게 이상해? 그리고 고역은 대, 대체 왜 세관이 아닌 시장으로 바꾼 거냐고. 아니, 항구 자체가 시장 아니었냐고. 상업으로 인해서 인구가 늘어난 거 아니었냐고. 아, 진짜 이상하네. 아, 그러니까 다리는 육지 사이에서만 건설할 수 있는 거냐고. 아, 정말 이상하네. 굉장히 이상하고. 정찰선. 이걸 그냥 선박이었는데 왜 정찰선으로 바뀌었지? 등대 발견. 등대 네 개를 전부. 아, 뭐야. 하마터면 기병에게 수도 털릴 뻔했잖아. 하마터면 기병한테 수도 털릴 뻔했어. 그러니까 육지 사이를 다리로 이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대각선은 안 되고 뭐 <coughs> 일단 자유 용원 찍고 해산해. 힘의 관문 찍어서 농촌 늘리는 것보다는 이게 맞아. 칼 다시 수확하고 거의 만들어. 이것도 하고. 오, 저기 딱 도시가 있네. 해야지. 거인을 만들어. 그리고 거인을 상륙시켜. 경찰서를 따죽였고, 경찰서는 기본에 기존의 선박이랑 다를 게가 다를 게 없네.
어, 스트레스. 하여간 POLYTOPIA 이상해졌어요. 확, 확실한 건 정찰선은 기존의 배랑 전혀 다를 게, 다를 게 없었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다리는 팔, 팔 방향도 아니고 사 방향으로만 가능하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아이고, POLYTOPIA 이 업데이트 참 이상해졌다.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고래는 왜 별로 바뀐 거야? 복잡하게. 고래고기, 고래고기 팔아서 별 버는 거 아니었냐고. 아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상해서야. 고여. 그리고, 그리고, 여, 그리고 여전히 금은보화는 별 백 개를 모으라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별 백 개를 모으라고. 이런 상황에서 별 백 개 모으기가 쉽겠습니까? 전혀 안 쉽지. 뭐 확실한 건 에이아이도 약해진 것 같아. 새로운 바뀐 시스템에 적응 못하는 것 같아. 왠지 에이아이들도 새로 바뀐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가광 가광.
어, 진짜 어려워졌다. 에이아이들도 바뀔 시스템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 그네 다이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발 물로만 가지 마. 그래, 그렇게 물로만 가지 마. 뭐 어쨌든 기존의 선박도 바다를 건널 수 있네. 딱 야닥을 전멸시켜버리고, 일단 야닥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고, 저 일단 야닥을 완전히 멸망시켜. 뭐야! 언제부터 저렇게 배가 많아진 거? 근데 원래 바다에도 물고기 있었나? 제발 전투함이 된다. 와우. 좌 별을 수확해. 근데 별 이렇게 번거롭게 수확해야 돼? 너무, 너무 어려워졌는데? 게임이 쓸데없이 어려워졌다니까. 하여간 게임이 쓸데없이 어려워졌어요. 어우.
뭐야, 야, 나 그동안 저기, 저게 개척 안 했던 거야? 와우. 뭐야, 내 정말 어디 갔어? 굳이 저기, 저기로 갈 필요는 없어. 아이씨, 기존에, 기존에, 기존에 거인을 전함으로 만드는 전략을 결국 못, 못 쓰는 거잖아. 아, 게임 괜히 더 복잡해졌다니까. 게임이 쓸데없이 복잡해졌어요, 하여간. 뭐, 그, 저, 그리고 그 전함의 전, 대체제인 전투함은 뭔가 이상하고. 좋아, 등대 하나 더 발견하고. 좋아, 좋아, 아주 좋은 상. 일단 전, 일단 전함이 강력하니 전함부터 박살내야겠지. 아, 시작 못 진잖아. 이러면은 계산해, 계산해. 시장 지어. 아, 어려워라. 게임 원래 이렇게 어렵냐. 게임 원래 이렇게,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계산해. 게임 원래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말이야. 뭐야 또. 아, POLYTOPIA 진짜 복잡해졌어. 너무 복잡해져서 진짜 진짜 힘들다. POLYTOPIA 너무 복잡해졌어요. POLYTOPIA 진짜 망겜, 망겜 됐네. 너무 복잡해지기만 하고 쓸데없이 복잡하기만 해서. 어쨌든 키크도 망했다.
뭐야 대체 저. 으, 달에서 다나미체로 유지가 되긴 하는구나. 아니 방어력 고작 이밖에 안 돼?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해산. 항구는 이쪽에 있는데. 시장. 제재소. 아 상관없는 거였나. 아 실수했다. 난 항상 되는 게 없지. 카광 카광. 저기도 정복해보자 일단. 일단은. 뭐야? 한 방에 뒤진 거야? 가방 가방. 근데 저 왜 이렇게 자이언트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자이언트 왜 이렇게 사기로 바뀐 거야? 이거, 이거 내가 알던 자이언트가 아닌데. POLYTOPIA 진짜 갑자기 다 이상하게 돼버렸어. POLYTOPIA 쓸데없이 게임이 복잡해졌다니까. 복잡해, 어려워. 대체 이걸 왜 하는 걸까? 세상은 너무 복잡하다. 그리고 그리고 수상도로인 다리는 진짜 쓸모가 없어. 아이고 저기 정복할 이유가 없어졌다 이젠. 아이고 어려워. 복잡해. 저기는 투석기로 박살내야겠지?
에휴, 게임이 왜 이렇게 재미없어졌냐. 쓸데없이 복잡해지기만 하고. 아, 쓸데없이 복잡해. 이제 POLYTOPIA 앞으로는 절대 하면 안 될 듯. 아, 물론 절대까지는 아니고. 물론, 물론 거인들은 더, 물론 거인들은 더 강해지긴 했는데, 거인들만 가지고 이거 뭔데 이건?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 거인도 원거리 공격 못하게 된 거잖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게임 망게임 됐네. POLYTOPIA 진짜 이상해졌어. 아니 이놈들 도로도 못, 못 아니 개찰 이놈들 도로도 못 찍고 있었나. 아이고야. 하여간 하여간 도로도 못 찍고 있었다니. 아, 겨우 끝냈네. 겨우 끝났어.